네, 자, 요렇게 브롬톤 스타일이 이 제품이 좋은 게 안장을 이렇게 위로 뽑아가지고 이대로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어요. 걸으면서 마치 워킹 모드처럼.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루트코리아 전기자전거 그루 E4T 유사 브롬톤 전기자전거 unboxing 현장입니다. 저희 과장님이 지금 제품 unboxing을 하고 있고요. 박스를 열면 이런 형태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브롬톤 형태라서 이렇게 접을 때 뭐 한 4단으로 접혀가지고 이렇게 작은 박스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포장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이게 무게가 한 13kg? 그 정도 되거든요. 제품이 박스에서 안 흔들리게 되게 타이트하게 잘 껴져가지고 뺄 때 되게 빡빡하네. 브롬톤 자전거 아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이 되게 익숙하실 건데, 브롬톤의 자전거 디자인이 라이센스가 이제 풀려가지고 특허가 해제가 돼서 그 디자인을 타 업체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권리가 풀렸다고 해요. 그래서 루트코리아 업체에서 브롬톤의 디자인으로 전기자전거를 제작을 했습니다. 충전기가 여기 있고 이쪽에 사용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고 제품 디자인 이런 것도 같이 있죠. 이 folding 방식이 되게 좋은 게 kickstand 없이 뒷바퀴를 접으면서 자전거를 세워놓을 수 있다는 거. 제품도 가벼운 데다가 이렇게 한 4단까지 접혀버리니까 차 안에도 뭐 적재를 하기도 편하고, 디자인이 워낙 이뻐가지고 요걸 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면 뭐 실내 인테리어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디자인이 정말 이쁘죠? 지금 요 색상은 그린 색상입니다. 그린. 약간 펄이 들어간 유광 그린이라서 정말 이쁘죠? 이런 핸들 기둥이나 top tube 이런 데도 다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릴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네요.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핸들을 unfolding 했고 top tube folding을 펴고 Top tube를 고정해주고 레버로 잠그는 형태입니다. 이 미니벨로 중에는 브롬톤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그게 또 이렇게 전기자전거로 나와놓으니까 제품의 그런 디자인은 너무 독보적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미니벨로 중에는 이 제품이 제일 이쁘지 않나. 감성으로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니벨로? 성능보다는 감성이죠. 이게 내장 3단 기어로 알고 있고 전기자전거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도 당연히 들어갈 수 있고요. 파트너도 한 3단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6.8A 그 정도 될 거고요. 이 루트코리아 E4T 제품은 처음에 받으시고 이렇게 unboxing 하시면 안장 기둥이 쭉 아래로 내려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folding이 안 펴져요. 안장을 위로 이렇게 쭉 빼고 레버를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뒷바퀴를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unboxing이 끝났어요. 되게 쉽죠? Folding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레버를 안으로 살짝 누르면서 저희 과장님이 한번 튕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폴딩된 기둥 잡으면 돼.
네, 자, 요렇게 한 손은 핸들 기둥을 잡고 한 손은 안장 밑에 있는 레버를 누르면서 뒷바퀴를 앞으로 탁 튕기면 제품이 고정이 됩니다. Kickstand가 따로 없고 뒷바퀴를 접으면서 standing이 되는 제품이에요. 색상 한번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 엄청 이쁘죠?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제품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구동 체크도 하고 배터리 전압도 체크하고 공기압도 넣고 여러 가지 기능 체크하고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 받으시면 이렇게 핸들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육각렌치를 살짝만 풀어서 브레이크랑 기어를 회전을 시켜서 원하는 각도에 맞추고 육각렌치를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했다 치고요.
왼쪽도 이렇게 브레이크 각도를 맞추고 육각렌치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핸들 세팅이 끝났죠? 앞바퀴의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거는 걸쇠, 여기 레버가 있어요. 얘는 top tube에서 folding을 할 때 이 앞바퀴가 이쪽 프레임에 딱 잘 붙어가지고 folding돼서 고정될 수 있게 고정하는 이제 걸이 형식의 레버고요. 이렇게 나사가 있으니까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할 거예요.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레임을 레버를 풀고 폴딩을 하면서 이렇게 와서 이게 딱 맞댄 다음에 걸어서 아래로 눌러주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되죠. 그리고 핸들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딱 고정이 된 형태입니다. 이게 이제 폴딩된 상태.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펴볼게요. 안장을 올리고 핸들을 펴고 top tube folding을 펴고 레버를 고정시켜주고 한 손은 핸들 기둥을 잡은 상태에서 튕기듯이 바퀴를 뒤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unfolding이 됐습니다. 기능 설명 드릴게요. 전원을 누르면 켜지죠? 여기에 지금 보면 파스 1단계부터 5단계까지가 있어요. 플러스 버튼 누르면 파스 단계를 설정을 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버튼 누르면 파스 단계가 내려갑니다. 1단계가 가장 느린 파스, 5단계로 갈수록 모터의 개입이 강해집니다. 위쪽 부분은 현재 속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스로틀이 있어요. 왼쪽에 이게 레버가, 이게 지금 제가 엄지손가락에 있는 게 이게 스로틀인데, 이 스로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버튼을 계속 눌러가지고 파스가 아예 없어지는, 자, 1에서 파스가 아래로 없어지는, 파스가 아예 없어져야만 스로틀이 먹습니다. 파스가 1단계로 돼 있거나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파스가 지금 몇 단계라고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으면 스로틀이 안 먹어요. 그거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모터 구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로틀 모드로. 이 그루 E4T 자전거는 전륜 구동이에요. 모터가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브롬톤 스타일이 이 제품이 좋은 게 안장을 이렇게 위로 뽑아가지고 이대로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어요. 걸으면서 마치 워킹 모드처럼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게 또 요게 또 맛입니다. 네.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이런 식으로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에코라이즈 파주점 그리고 평택점에 루트코리아 그루 E4T 전기자전거가 입고가 됐습니다. 브롬톤 스타일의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미니벨로 전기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또 적합하지 않을까 싶으니까 많이들 문의 주시고 제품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도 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감사합니다.
I'd go.